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수익률만이 투자 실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지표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꾸준히 수익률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솔라나, 아발란체, 시아코인, 체인링크, 오브스, 블러, 도지코인, 메타디움, 파워렛저 등등등 수익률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여기서 대박인 게 전 SEC 국장이 비트코인 현물 ETF 거대한 폰지 사기 비극적 재앙이라고 하면서 자기 트위터에 글을 올리니까 며칠 전 비트코인 승인 거부 찌라시 때처럼 시장이 전체적으로 무너지면서 수익률이 많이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66%, 67%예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같은 수익률 만드는데 여러분 딱 3개월 걸렸어요. 아마 오늘 조정만 아니었으면 이거 66%가 아니라 100%가 넘었을 겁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세 달만 정보방에서 저를 따라오신다고 하시면 이런 수익률 갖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솔직히 이 정도면 지금까지 코인으로 손실 본 거 싹 다 회복하고 계좌 시드 10배 이상 불리는 거 1도 아니라고 봅니다. 가끔 이렇게 수익도 잘 내주는데 유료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제가 여러분들과 유튜브 시작하면서 약속을 하나 했죠. 평생 무료로 수익 내드리고 소통하겠다고. 당연히 삼식이의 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딱 1분 조금의 시간만 투자하신다고 하시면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돈 복사되는 계좌 가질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 공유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도 내일 당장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들 지금 몇 개 보이는데 이 코인들 타점 하나하나 다 정보방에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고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구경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오늘의 급등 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파워레저입니다. 최근 5거래일 동안 저가에서 고가까지 400% 무려 5배가 넘는 수익 구간을 주었던 코인이고 현재 일부 세력들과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지면서 고점 대비 71%까지 급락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선 파워렛저 코인 같은 경우 이전 영상에서 제가 시장을 역행하는 종목이다, 이런 종목에서 대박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면서 언급을 드렸었고 실제로 정보방에서 여기 계속해서 부딪혔던 580원 부근 돌파할 때 추천을 드렸어요. 그쵸? 제가 정보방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추천을 드렸습니다. 정보방에 계셨던 분들은 여기 고점 대비 235%까지 수익 받아 가셨을 거고 영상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1000원 부근에서 매수가 들어갔으니까 100% 정도 수익 받아 가셨을 텐데요. 일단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정보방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가격을 올릴 때 중간중간에 매물을 소화하는 구간, 즉 눌림 구간 없이 이렇게 한 번에 다이렉트로 들어올릴 경우 무조건 급락이 나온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고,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 거래량 보시면서 세력들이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면서 대응하셔야 되고, 신규 진입 원하셨던 분들은 보유자의 영역이니까 신규 진입하시는 건 절대 삼가해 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굳이 먹을 종목도 많은데 리스크 갖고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보세요. 제 말대로 바로 급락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하락 패턴을 보시면 고점을 찍고서 한번 살짝 반등이 나와주긴 했지만 급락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주구장창 빼버렸어요. 보통 대형 세력들이 완전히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계단식 하락을 해야 되는데, 그런 계단식 하락이 아닌 이런 급락 패턴이기 때문에 작은 세력들과 일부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만 쏟아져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분명히 눌림목 구간에서 대형 세력 또는 다른 세력들이 추가 또는 신규 매집 들어올 거고 다시 한번 또 들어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눌림목 구간은 여기 세력선이 되겠죠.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파워레저는 지난 2016년도에 세계 최초의 에너지 블록체인 기업 중 하나로 설립이 되었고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에너지 관련 상품의 P2P 거래, 즉 개인 간의 거래를 가능하도록 만든 블록체인 플랫폼을 만들어서 에너지 플랫폼 발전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산업이 발전하면서 석탄 소모는 줄이고 태양광, 풍력, 원자력 등의 재생에너지 사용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중에서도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바로 태양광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 과도기이긴 한데 해외 같은 경우에는 주택이 굉장히 많고 태양에너지를 모으는 국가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개인 간의 에너지 거래를 진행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지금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화석 연료나 전기 대신 친환경 에너지 시대로 접어들고 있는 이런 시대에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한 이런 에너지 거래 플랫폼인 파워렛저 코인이 앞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이죠. 우리 미래 먹거리예요, 여러분. 에너지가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대까지 도래하게 될 것이고, 이 시대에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할 코인이 바로 파워렛저 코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봤을 때 아직 상승 초입 구간이고 갈 길이 굉장히 먼 코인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잠깐 이렇게 눌림목 구간이 나타났다고 해서 절대로 매도나 손절 관점으로 떠나실 게 아니라, 이런 눌림목 구간 나왔을 때 오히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하셔서 평균 단가 낮추시고, 기존에 여기 저점 구간에서 잡으셨던 홀더분들은 비중을 확대해서 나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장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예상 날짜로 언급되고 있는 1월 10일이 이제 불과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이날 10일날 승인이 나도 좋고 조금 연기내도 괜찮아요. 어차피 ETF는 출시가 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올 4월이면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까지 함께 도래하게 됩니다. 이 대형 재료 두 가지나 맞물리게 되면서 지난 21년 불장 때보다 훨씬 더 능가하는 그런 역대급 불장이 도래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당연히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신고가를 찍게 될 겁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이 파워렛저코인 같은 경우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고 먹을 자리가 굉장히 많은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멋진 급등 랠리 보여줄 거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아마 여기 3,300원 상장 당시 상장빔 나왔던 요 구간 충분히 돌파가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본업이 있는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24시간 차트를 보고 대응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보방 운영하면서 모든 실시간 진행 상황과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지금 보시는 이 수익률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과 함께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거나 파워렛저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정보 공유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소통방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들어오셔서 자신과 안 맞는다 하시면 그냥 나가시면 되세요. 절대로 안 붙잡습니다. 저는 솔직히 제 무료 정보방이 다른 유료방보다 정보도 빠르고 수익도 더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계좌 수익률로 매일매일 인증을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들어오신다고 하셔서 당장 매수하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 눈으로만 보시다가 신뢰가 쌓였을 때 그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유료 업체들한테 당해서 상처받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들어오셔서 도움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새해 선물로 이벤트 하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승인 이후에도 비트코인 가격이 과연 상승을 할 건지 하락을 할 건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저한테 알려주세요. 영상 하단에 채널 링크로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소통방 번호에 1번, 아니다 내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그냥 편하게 숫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중한 의견 저한테 보내주신 분들에게 리플 500개 상당의 투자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물론 많은 금액이기도 해서 조금 걱정이 많이 들기도 하는데 어차피 최근에 제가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난 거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니까 이 수익을 여러분들과 나눈다고 생각하고 새로 시작하는 24년도 딱 1개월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금전적인 투자를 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도 시간적인 투자를 해주셔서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을 많이 주시면 제가 또 다음에 다른 이벤트 준비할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